이 사람은 나라에 녹을 먹어야 되는 사람이고, 어?
아, 네.
그냥 공무원 이런 느낌이 아니야, 이 사람은. 이건 해봤자 어차피 안 돼, 이 사업은. 내가 되면 손에 장을 지질게, 내가. 나 찾아와, 되면. 이 사람, 난, 난 미안한 얘긴데, 이 사람 난 감옥에 들어있는 거 보여. 지금 연락하고 해, 뭐, 뭐, 사업하려고 하는 게 맞아? 나 못 보겠어, 이거. 응? 가세요, 일어나셔. 가셔, 가셔. 딴 데서 보세요, 딴 데서.
죄송합니다.
일어나, 빨리. 가요, 가, 가.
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짜증나. 아.
우리 내일 원주 가잖아.
음?
천일호 선생님 촬영하러.
어, 내일 가기로 했지.
일일 피디로.
음,
근데 내가 너한테 부탁을 할 게 있어.
뭔데?
선생님이 요즘 되게 많이 바쁘시단 말이야?
어, 음,
근데 촬영을 안 한 지가 좀 오래되셨어.
음,
우리가 맨날 속고 속이는 컨텐츠를 하는데 선생님이 촬영을 안 하신 지도 오래됐고 영상이 올라간 지도 오래돼가지고 약간 선생님의 영검함을 테스트를 하기 위한 그런 몰래카메라를 준비를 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너가 필요해.
내가 뭐 하면 되는데?
우리는 얼굴이 이미 다 팔렸잖아. 근데 선생님이 너 얼굴을 모른단 말이야. 다른 데 촬영 갔다가 지금 촬영을 하러 왔다라고 이제 뻥을 칠 거란 말이야.
음,
그러면은 너 그 천일화 선생님 번호를 알려줄 테니까 그 선생님 번호로 너 계속 전화를 해.
어. 계속?
어. 그리고 너가 이제 집 앞에 왔다고 말을 하는 거야. 동업자 사주를 보러 왔다 하면서 동업자 사주를 박근혜 전 대통령 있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제가 옆에 볼 일이 있었어요. 저기 강릉 막 평창 답사 갈 일이 있어가지고 온 김에 저희 이제 곧 촬영도 해야 되고 하니까 무슨 촬영을 하죠 저희?
음, 음.
요즘 또 손님도 많이 보신다고. <laughs>
아, 너무 힘들어요. 근데 체력적으로 너무 딸리고, 참, 제가 되게 죄송한 얘기가 있어, 참. 그렇지 않아도.
저도.
손님들이 많이 연락도 주시고 하는데, 음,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요즘 코로나 때문에 계속 이제 방문 오시기로 하신 분이 전화 상담으로 하신다 그러고 막 이제 막 이렇게들 되다 보니까 전화 상담하다 보면 어떻게 통화하다가 시간 됐다고 딱 끊을 수가 없잖아요.
응. 응. 응.
이러다 보니까 상담에 밀려가지고, 어, 예를 들어 뭐 두 시에 보시기로 한 분이 두 시에 못 보게 되고 막 이래갖고 막, 막 난리를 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응. 응.
어. 아, 잠시만. 여보세요? 네? 예. 네.
어, 예, 아, 아, 제가 지금 촬영 중이어갖고 지금 제가 전화를 드릴게요. 죄송해요.
전화 많이 주시는데요?
<laughs> 아유, 머리 아파.
직접 이렇게 막 전화하시고 예약하시고 막 그러시니까 더 힘드시겠다.
아니지, 매니저가 있지.
그래요.
응, 있죠.
음,
<laughs> 그래요.
그래요. 음. 전화 많이 오시네.
계속 전화를 하네.
<laughs> 그니까요.
죄송한데 제가 지금 촬영 중이어가지고. 집 앞에 와 있다고요? 예약 안 하셨잖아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거든요. 그냥 오시면 못 봐드리는데. 촬영 중이라서 지금 제가 봐드릴 수가 없어요. 손님 좀 집 앞에 와 있다는데 어떡하지?
어.
바쁘시잖아.
아니, 저는 괜찮은데,
여보세요? 그러면 그 간단하게는 제가 그러면 해드릴게요. 그러면 지금 촬영 중이라 길게 못해도 여기까지 오셨다니까 그냥 할 수 없이 해드리는데 잠깐만 해드리, 해드릴게요. 그러면 커피 한 잔 드시고 계시면 한 십 분이라도. 와, 멀리서 왔네.
예, 예.
응.
그러면은 저 어차피 옆에 좀 볼 일이 있어가지고 저 잠깐만 그럼 옆에 갔다가 올게요.
응, 응. 커피 한 잔만 하고 와요. 그럼 잠깐 봐주고 저.
네네네네네. 예, 예, 예.
아이고. 아, 예약을 하고 와야지 그냥 오면 어떡해. 아유,
아, 이게, 아, 이게, 예.
앉으시면 돼요. 촬영 중이라 많이 못 봐드려요. 지금 멀리서 오셨다, 오셨다 그래서 잠깐 봐드릴 거니까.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제가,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 제가 올해 지금 스물여덟이고요. 어, 사업을 좀 시작하려고 하는데, 네네.
사업이요?
지금,
사업할 팔자가 아닌데 뭔 사업을 해.
아,
뭔 사업인데요?
제가 그냥 좀 아이티, 지금 전문적으로 아이티를 전공을 했으니까, 그걸 살려가지고, 제 지인이랑 같이 이제 좀 사업을, 스타트업을 하려고 하고, 하고 있는데, 하, 지금 이게 준비한 과정은 한 일 년 좀 넘게 됐는데, 아직까지 제대로 뭐 이게 완성된 게 없다 보니까, 좀 이게 너무 오래 시간이 지체되면 좀 걱정돼가지고.
그럼 나이가 어떻게 돼요?
잠시만요.
아니, 나이하고 그냥 이름만 주세요.
네네. 지금 나이가 육십구 세 정도 되셨어요.
잠시만요.
성은
지금 박씨입니다.
어디 사시고?
지금 서울 쪽에 살고 계신데,
나이 차이가 이렇게 나는데?
아, 원래는 이제 아버지 친구분이셨어요.
응, 응.
근데 제가 이제 아이티 쪽에서 일을 한다고 아시고 계신 이분도 원래 그쪽 업계에서 많이 머무셨던 분이니까.
응. 아, 사업을 한다고요?
네네.
그 사업을 같이 할 동업자라고?
동업자라고 보시면 볼 수 있죠.
이 사람이 사업을 한다고? 이 사람 뭐 하던 사람인데?
이분도 계속 그냥 일을 하시던 분이에요.
내가 볼 때는 이 사람은 사업할 사람으로 안 나오는데?
어, 그래요? 원래 계속 지금까지, 네네.
본인하고 레벨이 다른 사람인데 내가 볼 때는?
어떻게 말,
사주 자체가 이렇게 돼 있는데 둘이 나는 둘이 아는 사람이 맞아?
네네. 네, 저희 아버지 친구분이셔가지고.
어, 어. 본인 자체가 어?
네.
올해 사업을 할 수도 없을 뿐더러 어?
네네.
사업할 팔자도 아닐 뿐더러 지금 뭐 꿈을 꾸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지금.
네.
사업할 저거 아닌 걸 본인이 몰라. 왜 이렇게 허황된 생각을 하고 사네 지금 보니까. 그리고 이 사람 사주를 보면은 어? 이 사람은 나라에 녹을 먹어야 되는 사람이고 어?
아, 네.
그냥 공무원 이런 느낌이 아니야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으로 나오는데 나는. 근데 둘이 사업을 한다고? 본인하고 안다는 자체가 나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 아, 사업 둘이 할 수도 없고 내가 볼 때는 이 사람 나는 사업할 팔자도 아니고 이 사람 관살이 심하게 들어있는데 근데 무슨 무슨 사업을 한다는 건지 이해가 안 가고 나는 이건 해봤자 어차피 안 돼 이 사업은.
네네.
내가 되면 손에 장을 지질게. 내가 나 찾아와 되면. 둘 다 문제라고.
네.
이 사람은 사업할 사람도 아닌 거고 본인 사주 자체가 사업이 될 수가 없어.
아,
올해 자살한 사람 없어 가족 친척 중에? 어?
있어요.
상이 응? 이렇게 앞으로 섰는데 어? 무슨 사업을 한다고 그러는 거야. 고집은 내가 알겠는데 사업할 사주로 보이지도 않고 어? 그 사람 누구야? 어? 이 자살한 사람. 같이 댕기는 건 모르지. 꿈에 나오지.
이분 돌아가시고 좀 많이 눌리긴 했어요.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야. 허, 허생각 하지 마. 망할 짓 하지 마셔. 어? 그리고 이분 자체도 그래. 어? 이 사람 지금 뭐해? 어디서 뭐해?
지금 그냥 일하고 계세요.
아니 뭐를 일하고 있어. 어디서 일하는데?
원래 지금 사업하시던 분이어서.
아니, 내가 이게 나, 내가 틀린지 모르겠어요. 어?
네네.
내가 틀린지 모르겠는데 난 이 사람 사업하는 사람으로 나오지도 않고, 어?
네.
지금 나 내가 뭐가 뭐, 지금 뭔 소린지 못 알아먹겠어. 지금 나 이 사람 난, 난 미안한 얘긴데 이 사람 난 감옥에 들어있는 거 보여. 지금 연락하고 해, 뭐, 뭐 사업하려고 하는 게 맞아? 내가 볼 때 감옥에 들어있는데?
네, 지금
지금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나한테?
준비는 계속 하고 있긴 하고 있어요.
아니 준비인데 근데 왜 감옥이 보이냐고 이 사람한테. 이 사람 어디서 일하는데 감옥이 보여? 아니 지금 멀리서 왔다 그래서 지금, 지금, 지금 잠깐 봐준다고 봐주는데 이렇게 안 해줘 원래는. 근데 지금 난 지금, 지금 내 전부 좀, 좀 이상해 좀 뭐가. 이거 초록색이야. 잘 봐. 어? 어. 아니야 본인 사업. 알았어? 이거 나한테 지금 뭐 거짓말 시키는 거 아니야? 나 점 그만 봐야 되겠다.
아,
아니 죄송한데 멀리서 와서 나, 나, 나 내가 이상한 거지. 나, 나 짜증나 지금. 응?
네.
응, 내 점깨랑 지금 말하는 게 너무 틀려. 내가 틀린 건가 봐. 아니, 나 복채 안 받을 거니까, 응?
네네.
그냥 가도 되는데, 아, 나, 나 미안해, 나 진짜.
네.
나 못 보겠어, 이거. 응? 가세요, 일어나셔. 가셔, 가셔.
네, 죄송합니다.
딴 데서 보세요, 딴 데서. 일어나, 빨리. 가요, 가.
네, 죄송합니다.
아휴, 진짜 짜증나. 아휴, 아휴, 별 참, 아휴.
선생님 혼나겠지? 호랑 왔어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찍고 있어요.
왜 여기 봉자 계세요?
나 속인 거야?
예?
응? 이분 누구셔?
음, 저희 이제 일일 피디.
아, 이거 뭐야, 속인 거야?
아, 뭐.
아, 왜, 진짜 뭐야. 이제 하다 하다, 와, 머리 좋다, 진짜. <laughs> 아니, 뭐야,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 내가 진짜. 어쩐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질 않나 좀 이상하다 했다, 나 진짜. 아우, 진짜. 아, 진짜 못 살아, 내가. 아우, 아우, 진짜.